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넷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학생들의 체육활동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관내 초등학교 2개소 가상현실 스포츠실 설치를 지원합니다. 지난 14일 경도 인지장애 어르신들이 바리스타로 참여하는 이동식 카페 기억다방과 치매안심마을 함께해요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6월 27일부터 7월 1일까지 외국어 대학에서 진행되는 영어체험교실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구는 발달장애인의 실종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스마트기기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구는 학생들의 체육활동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관내 초등학교 2개소 가상현실 스포츠실 설치를 지원합니다. 가상현실 스포츠실 보급 사업은 2021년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공모사업으로 선정됐으며 초등학교 내 유휴 공간에 가상현실 스포츠실을 조성해 학생들이 미세먼지와 폭염 등의 환경적 제약 없이 안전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2022년 지원 대상은 사전 수요조사를 거쳐 배봉초등학교와 은석초등학교가 선정됐으며 학교당 7천만 원씩 총 1억 4천만 원의 사업비가 지원됩니다. 또한 다양한 가상현실 스포츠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구는 통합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고 콘텐츠 관리 기능, 원격지간 대전 기능, 맞춤형 커리큘럼 기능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구는 가상현실 스포츠실 보급 설치를 통해 학생들이 미세먼지, 폭염 등 환경적 요인에 구애받지 않고 안전하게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4일 경도 인지장애 어르신들이 바리스타로 참여하는 이동식 카페 기억다방과 치매안심마을 함께해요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기억다방은 기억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을 뜻하는 이동식 카페입니다. 서울시 광역치매센터에서 커피차를 지원하며 동대문구 치매안심센터를 이용하는 경도 인지장애 어르신들이 일일 바리스타로 참여했습니다. 기억다방은 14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장안근린공원에서 진행됐으며 다방에서는 원두커피와 매실차, 오미자차 등 모든 음료가 무료로 제공됐습니다. 기억다방과 함께 치매 관련 궁금증을 해소하고 예방활동에 참여하는 내용의 치매 안심마을 함께해요 캠페인도 같이 진행됐습니다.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부스 형식으로 운영된 치매 안심마을 캠페인은 치매 조기 검진과 전문 상담, 컴퓨터를 이용한 그룹 재활인지 프로그램 코트라스, 팔찌 만들기, 치매 인식도 조사 등의 프로그램이 제공됐습니다. 6월 27일부터 7월 1일까지 외국어대학에서 진행되는 영어 체험교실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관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 체험교실 참여자 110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6월 27일부터 7월 1일까지이며 참여자는 추첨을 통해 선정됩니다. 영어 체험교실은 관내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준비된 프로그램으로 현지 교사 출신 강사들과 함께하는 영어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보다 쉽게 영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여름방학 영어 체험교실에는 총 115명의 학생이 참가하며 각 반에는 원어민 강사 1인과 보조 강사 1인이 참여해 학생들과 영어로 대화하며 영어권 문화체험을 진행하는 체험 위주의 영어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구는 영어 체험교실에 참여한 학생들의 교육비 75만 원 중 40만 원을 지원하며 앞으로도 영어 체험교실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구는 발달장애인의 실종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스마트기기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구는 지난해 관내 거주 발달장애인 35명을 대상으로 손목시계형 스마트기기 28개, 신발 깔창형 스마트기기 7개를 지원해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올해는 대상자를 52명으로 확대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일반 가정 순으로 선발합니다. 스마트기기는 신발 깔창형, 손목시계형 중 선택할 수 있으며 보호자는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으로 발달장애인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가구는 6월 30일까지 동대문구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되며 신청자 가운데 우선순위를 검토해 7월 8일 대상자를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동대문구에서는 구 어르신들의 스마트한 건강생활을 위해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이 스마트폰만 소지하고 있다면 매일 건강을 위한 미션을 부여받고 간호사, 영양사, 운동 전문가의 비대면 케어도 받을 수 있는데요. 건강도 챙기고 다양한 혜택도 받을 수 있는 이번 사업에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